사람들은 착한 남편과 결혼하면 참 편하다고 말합니다. 싸움도 없고 폭력도 없고 무시도 없다고. 그런 남편을 만난 여자는 복받은 거라고 말하죠. 그런데 그 착함이 어느 날 내 삶을 조용히 지워버렸다면, 그 다정함이 내 꿈을 천천히 질식시켰다면, 그건 여전히 사랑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남편은 항상 다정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한 적도 없었고, 항상 나를 위해준다고 말했으니까요. 그런데 이상하게 나는 점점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조차 잊어버린 채로요. 1막. 당신 하고 싶은 거 해.
결혼 초 남편은 저를 참 많이 밀어줬습니다.
당신이 하고 싶은 거 해라고 말하는 남편. 그런 남편을 보며 저는 정말 운이 좋다고 생각했죠.
꽃꽂이 배우고 싶다면서? 한번 시작해봐. 내가 응원할게. 당신이 좋아하는 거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 우리 둘 다 행복해야 이 결혼이 의미 있는 거잖아.
그 말을 들었을 때 정말 가슴이 따뜻했습니다. 이 사람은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 주는구나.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우리의 아이는 겨우 3살이었습니다. 밤마다 깨서 우는 아이. 낮에는 엄마 손을 놓지 않는 아이. 아이도 이렇게 어린데, 남편이 저렇게 힘들게 일하는데, 나까지 하고 싶은 걸 하면 너무 이기적인 아내 아닐까.
요즘 회사 일이 좀 힘들긴 해. 새벽같이 나가서 밤 늦게 들어오잖아. 근데 괜찮아. 그냥 좀만 버티면 돼. 당신은 그냥 지금처럼 웃어주면 돼. 집에서 당신이 웃고 있으면 난 그걸로 힘이 나거든.
그 말을 듣는 순간 꽃을 배우고 싶다는 마음과 함께 미안함이 같이 따라왔습니다. 남편은 나를 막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스스로 멈춰섰습니다. 지금은 아니야. 나중에 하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며 꿈을 서랍 깊숙이 넣어뒀습니다. 2막. 미안함이라는 감옥. 남편은 매일 새벽같이 출근했습니다. 아이가 자고 있을 때 나가서 아이가 자고 난 후에 들어오는 날들이 많았죠. 야근이 많았고 주말에도 쉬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남편은 항상 피곤한 얼굴이었지만 집에 오면 늘 웃으려고 애썼습니다.
엄마, 어디 가지 마. 나랑 놀아줘.
아이는 하루 종일 저만 찾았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화장실을 갈 때도 잠깐이라도 제가 보이지 않으면 울음을 터뜨렸죠. 저는 그런 아이를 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나가면 이 아이는 어떻게 되지? 남편도 바쁜데 아이를 누구한테 맡겨?
혹시 내가 없는 동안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오늘도 당신 덕분에 버틴다. 회사에서 힘든 일 있어도 집에 오면 당신이 있으니까 마음이 편해져. 당신이 있어서 이 집이 집 같아.
그 말이 고마웠습니다. 진심으로 고마웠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그 말이 제 꿈을 점점 더 멀리 밀어냈습니다. 남편이 이렇게 고생하는데 나까지 꽃을 배운다고 나가도 되는 걸까? 그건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닐까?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아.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그리고 몇 년이 지났습니다. 나는 어떤 꿈도 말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어느 날 문득 저는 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조차 잊어버렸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꽃인가, 그림인가, 음악인가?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산막, 다정함에 길들여지다. 시간이 지나며 남편의 말투는 조금씩 변했습니다. 아주 미묘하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당신은 참 현명해. 다른 여자들은 밖에서 일한다고 난리인데 당신은 집에서 가족을 챙기잖아. 그게 얼마나 큰 일인데 집에 있는 게 당신한테 더 맞는 거야. 밖에서 힘들게 뭐 하러 일해. 사람들한테 시달리고 스트레스 받고 당신은 그런 거 안 맞아. 집에서 편하게 있는 게 제일 좋은 거지. 아이도 당신이 키워주면 얼마나 좋고.
그 말은 칭찬처럼 들렸습니다. 당신은 현명하다. 당신은 좋은 엄마다. 그런데 이상하게 제 가능성에 선을 긋는 느낌이었습니다. 밖에는 사람들이 걸어다니고, 누군가는 커피를 마시며 웃고, 누군가는 가방을 메고 어딘가로 향합니다. 나는 왜 저기에 없을까? 왜 나는 항상 이 창문 안쪽에만 있을까?
엄마, 나 오늘 꽃 그림 그렸어. 선생님이 엄마는 꽃 좋아하시냐고 물어봐서, 응, 엄마가 제일 좋아한다고 했어. 이거 엄마 줄게.
그 순간, 아이가 내 꿈을 기억하고 있다는 게 기쁨이 아니라 이상하게 두려움으로 다가왔습니다.
내가 좋아한다고 말하면 이 아이까지 기대하게 될까? 그럼 나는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 엄마는 꿈을 포기했다고. 엄마는 할 수 없다고.
당신이 집에 있는 게 우리 가족을 살리는 거야. 내가 밖에서 이렇게 버틸 수 있는 건 당신이 집을 지켜주니까 가능한 거거든. 나는 당신이 있어서 버틸 수 있어. 당신이 없으면 난 무너질 것 같아.
그 말은 분명 사랑이었습니다. 진심이 담긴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왜일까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점점 엄마와 아내로만 존재했습니다. 내 이름은 사라졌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도 내가 원하는 것도 사라졌습니다. 사막, 작은 시도, 큰 죄책감. 어느 날 용기를 냈습니다. 아주 작은 용기였지만 그게 제겐 너무 큰 도전이었습니다.
저기 나 생각이 있는데 취미라도 해볼까? 꽃가게에서 그냥 잠깐 배우는 정도. 일주일에 한 번, 2시간 정도만. 아이가 어린이집 가 있는 시간에.
그게 필요해. 당신이 집에 없으면 아이는 누구랑 있어? 어린이집 끝나고 집에 왔는데 엄마가 없으면 아이가 얼마나 불안해할까? 나도 요즘 정말 바쁜데 당신이 없어지면 나는 어디에 기대야 하지? 당신 요즘 힘들어? 그럼 우리 여행이라도 갈까? 취미 배우는 것보다 우리 가족끼리 시간 보내는 게 더 좋지 않을까? 난 당신이 웃어주는 게 제일 좋아. 당신이 행복하면 나도 행복하거든. 그거면 충분한데.
그 말은 분명 사랑이었습니다. 나를 걱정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나는 숨이 막혔을까요? 왜 나는 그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을까요?
그래, 그럴까? 미안해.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내 꿈을 말한 것에 대해 미안하다고. 그렇게 또 한 번 나를 서랍 속에 넣었습니다. 그날 밤 나는 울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왜 우는지도 몰랐습니다. 남편은 나를 사랑했고, 아이는 나를 필요로 했고, 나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픈지 알 수 없었습니다. 오막. 괴물은 남편이 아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아주 천천히 고통스럽게. 남편은 날 막지 않았습니다. 폭력도 없었고, 비난도 없었고, 금지도 없었습니다. 나를 막아온 건 그저 미안해하는 나 자신이었습니다. 남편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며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참아야 해. 나는 욕심부리면 안 돼. 아이가 나를 찾으며 우는 모습을 보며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엄마니까. 나는 여기 있어야 해. 남편이 당신이 있어서 버틴다고 말할 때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없으면 이 사람이 무너져. 나는 여기 있어야 해. 내 죄책감이 내 가능성을 스스로 묶고 있었던 겁니다. 남편이 아니라 내가, 세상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가둔 건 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을 바꿔야 했습니다. 남편이 왜 나를 막을까? 가 아니라 나는 왜 나 자신을 막았을까?
육막. 착함을 벗어나는 첫걸음. 오늘 저는 결심했습니다. 남편에게 미안해하지 않기로, 아이에게 미안해하지 않기로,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에게 미안해하지 않기로. 착함이 아니라 선택을 하기로 했습니다. 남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포함한 우리 모두를 위한 삶을 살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시작입니다. 조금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하는 겁니다.
정말 배우고 싶어?
응. 배우고 싶어. 나를 위해서.
그래. 해봐. 나도 적응해 볼게.
완벽한 대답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았습니다. 완벽한 대답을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 내가 선택하면 길은 생긴다는 것을. 그렇게 나는 나에게 첫 번째 선물을 주었습니다. 나를 위한 시간, 나를 위한 선택, 나를 위한 삶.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길들여진 나에서 벗어나 선택하는 나로 살아가는 시작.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당신의 작은 공감이 다음 이야기를 피워냅니다. 혹시 당신도 지금 누군가를 위해 나를 미루고 있진 않나요? 착한 사람이 되려다 나 자신을 잃어버리진 않았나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